안녕하세요, 아인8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개인적으로 2주 동안 너무 바쁜 하루하루였고요. 그리고 교통사고도 좀 나는 바람에 더 시간이 지체되었네요. 불행히도 에쿠스를 뒤에서 박는 바람에 완전히 망했습니다. <laughs> 네, 일단 신규 카드 엄마 마녀가 출시되었고요. 그래서 드래프트 도전으로 얻어서 한번 사용해 볼 수 있는데요. 아우, 고생고생해서 일단은 완료했고요. 엄마 마녀 보시면은요, 다른 영상이나 이런 데서 보셨겠지만 재밌는 전설 카드입니다. 이렇게 잡으면 공중, 지상 상관없이 호그를, 로얄 호그 말고 그냥 일반 호그입니다. 좀 약해요. 몸빵도 약하고 공격력도 좀 약한데 이걸 소환합니다. 잡을 때마다. 오, 굉장히 좀 매력적인 카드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빠르게 한번 적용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경기가 좀 재밌어서 <laughs> 좀 한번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즌에 진짜 6300점을 넘어보려고 엄청 도전했는데, 와, 6298점 뭐 이런 데서 <laughs> 진짜 한 10번은 미끄러진 것 같아요. 와, 진짜 스트레스. 그러면서 좀 많이 꼬이고 슬럼프도 오고, 막 덱 고민도 되고 이러면서 좀 많은 시간을 좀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영상도 시간도 없었지만 영상 올릴 만한 뭐가 없었어요. 그래서 뭐 본의 아니게 좀 많이 쉬면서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습니다. 어쨌든 지금 엄마 마녀, 이름이 엄마 마녀가 뭐야? 좀 <laughs> 그랜드 마녀라든가 뭐 많잖아. 마스터 마녀라든가. 엄마 마녀. 그냥 엄마잖아, 엄마. <laughs> 줄여도 엄마야. 씨. <laughs> 어쨌든 지금 상대방은 뭐 자이 폭탄병 막 자이로 계속해서 몰아붙이는데, 냥꾼으로 좀 막아주고요. 일단은 살짝 위험했는데 뭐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엄마 마녀 좀 써보자, 어떤가. 물론 이제 저쪽 드래프트 도전에서 엄마 마녀를 좀 써봤는데 몸빵이 많이 아쉽습니다. 물론 몸빵까지 좀 개사기 카드가 되겠지만 물론 충분히 매력적인 카드인 건 맞아요. 그래서 저는 예고 영상 봤을 때 요거 무덤의 카운터를 날릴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결정적으로 파보로 굉장히 약합니다. 파볼 한 방이면 끝나고요. 너무 허무해요. 그리고 타겟팅을 이미 잡아버리면 다른 뭐 해골이나 무슨 뭐 고블린 애들을 전혀 때릴 수가 없어요. 스플래시 데미지가 없더라고요. 요런 좀 아쉬운 점들이 좀 있다 보니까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방어용으로 쓰시면서 호그들 조금 그냥 호그, 일반 호그 살짝살짝씩, 지금도 보시면 짜이한테 타겟팅이 가니까 뭐 호그 이제 한번 호그 잡기 <laughs> 자이 잡고 호그 한 마리. 근데 요거는 조금 꿀이죠. 요런 식으로 엄마 마녀, 엄마, <laughs> 어감 이상해 엄마. 마음에 안 들어. 이런 식으로 좀 사용할 수 있고요. 지금도 이제 어떻게 어떻게 운이 좋아갖고 생존 계속 하는데 엄마가 진짜 우리 엄마 생각나네. <laughs> 지금 막 상대방도 급하니까 <laughs> 바바리안까지 막 내보내서 하는데, 야, 이게 폭탄병이나 특히 볼러한테 굉장히 약하더라고요. 저 볼러 한번 <laughs> 굴리면 저 호그들 다 녹고, 그 다음에 엄마까지 그냥 속수무책이에요. 어쨌든 제가 이제 주로 사용하는 이제 메기도에 최근에 양궁까지 해서 이제 벌룬을 좀 견제해주는 덱을 계속 사용했다가 좀 무덤에 너무 답이 없어서 무덤은 정말 좀 빡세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독마법까지 쓰고 막 이렇게 하다가 이제 독마법 빼고 지금 엄마를 좀 넣어봤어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뭐 대책 없어서 <laughs> 번개로 좀 폭탄병 제거하면서 엄마를 좀 살려보자 라는 플레이로 그냥 해봤습니다. 가볍게. 그냥 저도 상관없다. 한번 해보자. 엄마 좀 플레이 해보자. 랭게임에서는 어느 정도 통하는지 보고 싶다. 이렇게 해서 좀 계속해서 폭탄병 제거해주면서 플레이를 했고요. 지금 상대방 좀 엄마 플레이에 조금 <laughs> 저거 엄마 뭐 벌써 있어? 엄마 짜증나네. 생각보다 굉장히 까다롭네. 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번개로 자꾸 포탄만 제거하니까 <laughs> 폭탄병이 안 내고 순환이 안 돌아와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엄마로 호그 계속 신경 쓰이게. 그러니까 이제 폭탄병을 저 호그 잡는 데 계속 쓰죠. 왜냐면 계속 짤짤이가 아우 야금야금 들어가. 짜증나게 지금도 살짝살짝 들어가죠. <laughs> 이러니까 상대방 입장에서는 신경이 쓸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도 뭐 도구로 계속 짤짤이 넣는데 바통으로 뭐 아처 제거해주고, 박지병, 엄마 말고 암마한테 굉장히 카운터인 것 같습니다. 엄마가 역시 마더 비치, 역시 마더 비치인 것 같아요. 지금도 <laughs> 결국은 호그한테 무너졌죠.
암마나 그냥 일반 마녀한테는 확실히 카운터가 확실합니다. 그래서 엄마 마녀라는 그 명칭을 쓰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이제 좀 스파키가 있어갖고 상당히 고전했습니다. 로움까지 있어가지고 좀 까다로웠는데 한번 볼게요. 네, 이 경기는 어떻게 했는지 앞에 살짝 빨리 돌려서 제가 용광로로 먼저 했는데, 이거 번개가 없어. 여기서 번개로 딱 조졌어야 되는데, 번개가 없어가지고 일단 급한 대로 코스 닫고 그나마 조금 스파키를 조금 어떻게 해볼까 했는데 역시나 안 되죠. <laughs> 어우, 막 다 날리고 난리 났어요. 그런데 그나마 파스가 조금 들어가면서 어떻게 어떻게 좀 막아볼까 했는데, 어우, 이것도 안 되고 또 맞고, 여기서 설마 두 대 맞겠어 했더니 씨, 와, 두 대 맞았어. <laughs> 그래서 아, 그래, 이번 판은 마음을 비우자. 가벼운 마음으로. 엄마 한번 해봐야지. 엄마 플레이 해봐야지. 이랬는데, 어우, 폭망했어요 지금. 와, 발키리 나무꾼 조합이, 와, 씨, 개사기야. 씨, 너무 세. 아, 거기에 이제 또 까다로운 해골통까지. 오, 이러면서 <laughs> 해골통에 저 나무꾼 저 버프 효과 먹으니까, 와, 이것도 무섭네요. 그래서 아, 이번 판은 뭐 그래, 가볍게 해보자. 마음을 비우고. 그래서 살살 이제 용광로부터 다시 빌드업을 좀 해줍니다. 그러니까 역시 스파키로 재미 봤거든요, 아까. 스파키 로운으로 재미 상당히 봤습니다. 내가 막을 게 별로 마땅치 않아 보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요거 몰랐지. <laughs> 요거 처음 당하면 상당히 짜증납니다. <laughs> 내 스파키 용광로 아직 피 만땅. 아, 이거 어떡하지? 아, 근데 여기서도 살짝 욕심을 부린 게, 아, 기사로 때들을 좀 꼬셨는데 제대로 되지 않았고요. 아쉬운 대로 이제 로운 나왔는데, 지금 엄마 있고요. 해골통 바통으로 막아주고요. 스파키로 오는데, 좀 이제 스파키 좀 아파요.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나. 스파키 일단 번개로 조금 견제해주고, 호그 조금 짤짤이 살짝 들어가 주고, 일단 <laughs> 기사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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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고는 있는데, 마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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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아, 너무 약해. <laughs> 데미지 너무 약해. <laughs> 일반 데미지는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일반 데미지는 이게 약간 얼법하고 한번 해볼 만하지 않을까. <laughs> 얼법 수준인 것 같아요. 근데 상대방에서 나무꾼 살짝 위치 실수하시고 이제 <laughs> 그냥 내주죠. 나무꾼 막 계속, 아니 사냥꾼 막 때리는데 끝났죠?
<laughs> 이렇게 해서 상대방 나무꾼 실수 한 방에 예역전 해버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경기 살짝 엄마의 그 플레이 좀 봤어요. 점이 있는 카드는 확실해요. 근데 이 정도만 해도 쓸만은 해요. 써볼 가치가 충분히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전설이라는 거. 이게 전설 카드 정도 되면 조금 더 있어야 되는데 저 호그가 조금 더 세든가 아니면 엄마의 이 데미지가 조금 더 많이 들어가든가 아니면 스플래시가 있든가. 그러면 너무 사기인가? <laughs> 어쨌든 여기 파볼에 그냥 끝납니다. 그리고 스플래시가 없으니까 이런 미니언 애들도 잡기 굉장히 힘들어요. 미니언이 굉장히 고전하긴 하지만 이렇게 이제 호그를 이제 물론 소환하긴 하지만 소환만 가지고는 좀 애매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카운터는 꽤 많아요. 아까 설명했듯이 각종 마녀들, 안마나 그냥 일반 마녀한테는 확실한 카운터가 있습니다. 근데 타겟팅이 앞에 있으면, 몸빵이 앞에 있으면 크게 의미 없는 상황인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재미로 한번 정도는 써봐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볍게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되는 대로 좀 잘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